왜 나는 아직도 돈이 없을까? 왜 나는 늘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할까? 답은 단순합니다. 당신이 돈이 없는 이유는 돈을 대하는 습관 때문이죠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돈만 많이 벌면 나도 금세 부자가 될 텐데. 하지만 돈을 많이 벌던 연예인이나 유명인이 어느 날 생활고로 힘들어하는 기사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그건 왜 그럴까요? 그게 바로 돈을 소비하는 습관 때문이죠. 돈을 많이 벌어야 습관이 바뀌는 게 아니라 습관이 바뀌어야 돈이 생기는 겁니다. 생각해 보세요. 조금 벌어도 알뜰하게 쓰는 사람은 내 집 마련이 가능하지만 많이 벌어도 쓰는 습관이 길들여져 있는 사람은 과시할 수 있는 물건만 많죠. 이런 것들이 결국 지금의 가난한 나를 만든 겁니다. 오늘도 똑같은 소비 습관으로 살면 내일도 미래도 가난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 지금 당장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. 나는 왜 지금 돈이 없는가? 나는 돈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? 돈을 매일 흘려보내고만 있는 건 아닌가? 기억하세요. 미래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돈이라는 사실을. 그러니 그 강력한 무기를 장착하기 위해 오늘부터 소비 습관을 철저하게 바꾸려고 노력하십시오. 그건 오직 당신 스스로가 바꿀 수 있다는 것도 명심하시고요. 미래에 당신이 가난하다면 그건 당신의 과거의 결과물입니다.